이천이십일 년엔 사삼 특별법이 두 차례 개정되며 사삼 희생자가 명예회복할 수 있는 근거와 보상의 근거가 마련됐습니다. 칠십 년 넘은 유족의 한이 풀리는 계기가 마련됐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남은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김정희 할머니는 천구백사십구 년 유복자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가 사삼의 광풍에 휩쓸려 돌아가셨기 때문입니다. 출생신고도 하지 못하고 살아온 할머니는 학교에 들어가기 위해 가상의 인물을 아버지로 세운 뒤에야 호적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아흔을 넘긴 어머니와 가족 관계를 바로잡으려 노력 중이지만 개정된 사삼 특별법에 가족관계 특례가 제외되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희생돼도 호적에 못 올리거나 한 사람들을 올려주는 게 특별법이라고 저희 무식한 생각에는 하는데 그거를 배제했다는 게 너무 억울합니다.
제주 사삼은 올해 두 차례 특별법이 개정되며 중요한 전기를 맞았습니다. 지난 이월에는 천구백구십구 년 제주 사삼 특별법이 제정된 이후 이십일 년 만에 전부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사삼 희생자와 유족들에게 배보상하는 것을 처음으로 명문화했고 추가 진상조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수형인에 대한 재심도 법무부 장관이 일괄 청구할 수 있게 되면서 제주의 직권 재심을 위한 합동 추진단이 설치됐습니다. 사삼 희생자들에게 보상금을 어떻게 지급할지 구체적인 내용이 담긴 사삼 특별법 보완 개정안이 여야 합의 속에 지난주 다시 국회를 통과했습니다. 내년 예산에 천팔백십억 원의 보상금이 포함됐고 오 년에 걸쳐 지급이 이뤄집니다. 칠십 년 넘은 유족의 한이 풀리는 계기이면서 과거사 문제 해결의 모델을 제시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 이유입니다. 과제도 적지 않습니다. 정희 할머니의 경우처럼 가족관계가 얽힌 유족에 대한 실태 조사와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내년부터 본격화되는 추가 진상조사 역시 만만치 않은 숙제를 풀어야 합니다. 조사가 미흡했던 행방불명 희생자에 대한 연구와 연좌제 피해, 트라우마 진상조사를 비롯해 가해자 진상조사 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가해 실태가 나와야 사삼의 전반적인 그 모습이 드러날 것이고, 어, 우리가 얘기하는 사삼의 정명도, 사삼의 역사적 성격 규명도 이루어진다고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름을 제대로 붙이지 못한 제주 사삼의 정의를 바로 세워나가는 것도 앞으로 해나가야 할 일입니다.
분단되는 것을 강경하게 저지하려고 저항했던 것이죠. 그러면 그것이 항쟁의 모습이죠. 항쟁. 이름이 새겨지지 않은 백피를 일으켜 세우면서 제주 그렇게 정명을 부여했으면 어떨까.
보상금 지급을 예고하며 제주 사삼은 새로운 전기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추가 진상조사와 책임 규명, 그리고 이름을 찾지 못한 제주 사삼의 정명을 이루는 것은 사삼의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